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어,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예, 산상수훈의 세 번째 장 오, 육, 칠 장인데요. 칠 장에는 하늘 가는 길, 즉 천국의 삶을 사는데 장애물이 되는, 천국의 삶을 사는데 장애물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외적으로는 날마다 넓은 좁은 문으로 가기보다는 넓은 길로 가라고 하는 이런 유혹이 외적인 그 장애물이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내적인 장애물, 하나님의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삶에 거하고 사는데 이것을 방해하는 것이 비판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들이 비판하게 될 때에, 우리들이 성도들의 삶 속에 비판하게 될 때에 이로 인하여서 나도 이웃도 상처를 받고 연약함 속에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성숙하고 그리고 서로들의 관계가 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삶을 잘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고 영향을 많이 미치는 비판하지 말아야, 비판하는 삶을 중단해야만 우리들이 아름답고 성숙한 믿음의 삶으로 나가게 되리라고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라고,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실까요? 비판하게 되면은 우리들도 역시 똑같은 비판을 받으며 살 수밖에 없기 때문이요. 비판을 하다 보면은 나 중심적으로 생각하기에 나는 그래도 괜찮고 나는 그래도 점수도 괜찮고 괜찮은데 상대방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며 이렇게 나 중심적으로 이웃을 판단하는 이러한 그 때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보게 될 때에 남은 멸시하고 남은 깎아내리고 나는 더 귀하게 여기는 이러한 그 잘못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이 비판은 사랑 없는 판단이 비판이라고 합니다. 어, 판단을 하는데 우리들이 객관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사랑 없이 판단하다 보니까 자꾸 어, 잘못을 흠잡게 되고 깎아내리게 되고 나도 모르게 중상하게 되고 어, 나도 모르게 상대방의 모든 것은 잘못된 것처럼 보이고 내가 하는 모든 것은 잘된 것으로 어, 이렇게 어, 치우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그 비판의 삶이 우리들의 영혼을 좀먹고 우리들의 영혼을 이렇게 가난하고 헐벗게 만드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삶 속에 거하고자 할 때 우리들이 거하게 거하지 못하게 하는 중요한 내적인 요소는 이 비판하는 것이기에 여기서 떠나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판하는 삶에서 떠나기 위해서는 비판은 사랑 없는 판단이기에 할 수만 있으면은 사랑으로 권면하며 사랑의 권면을 통해서 상대방과 그 영혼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애를 쓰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미워하는 저 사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나와 이웃 모두를 온전하고 바르게 하는 것, 나와 이웃 모두를 나를 통하여서 온전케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뜻이기에 우리들이 비난하고 비판하고 싶은 사람, 그의 허물과 잘못들이 보여질지라도 이것을 사랑 없이 판단하는 것으로 인하여 그 사람도 상처받고 나도 상처받는 삶에 거하기보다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나와 이웃 모두가 살기 위해서는 사랑의 권면을 통하여서 그 영혼을 바로 세우라고 하는 겁니다. 저 사람이 믿음 안에서, 저 사람이 삶 속에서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들이 사랑 없는 비판은 저로 하여금 거부하게 만드는데 우리들이 사랑으로 나가는 이런 권면들을 통하여서는 그 영혼이 바로 설 수 있는 것을 볼 때에 할 수만 있으면 사랑의 권면으로 그 영혼을 세우게 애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들이 이 일을 위해서는 칠 절 이하에 보게 되면 기도하면서 나 자신을 세우기도 힘드는데 아, 이웃을 세우거나 이웃을 온전케 하거나 이웃과의 좋은 관계 속에 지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행하라고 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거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내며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나의 <coughs> 내가 구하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과 연결해서 보게 될 때에 우리들이 우리들과 이웃들과의 좋지 아니한 관계 속에서 비판하고 비난하는 삶, 그리하여서 나의 영혼도 좀먹고 내 영혼에 내게 있는 내 눈 속에 튀는 바라보면서 어, 어, 남의 눈에 튀는 보면서 내 눈 속에 들보는 보지 못하는 이기적인 안목 속에 빠질 수밖에 없겠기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면서 하라고 합니다. 시험에 들지 아니하고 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이요, 어, 이 상대방과 이웃을 바로 살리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구하라 너희에게 주시며 찾으라 찾아낼 것이며 문을 두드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귀하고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리라고 하는 겁니다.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을 줄 사람이 없고, 아, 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없고 생선을 달라고 할 때 뱀을 줄 사람이 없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어, 사랑하는 백성들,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를 위해서 좋은 것을 예비해 두셔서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고 아뢰 때마다 성령을 우리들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어, 우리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격려하며 넓은 마음 되게 되며 잘 이해하고 위로하며 어려움도 잘 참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이웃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될 때에 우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어렵고 서로 힘들고 서로 어, 이렇게 어, 곤란한 관계 속에 있는데 하나님 주 안에서 어, 비판하는 대신 오히려 저와 내가 온전히 살기 위해서 사랑으로 권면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어 주셔서 아, 이 어, 하나님 보시기에도 옳지 아니하고 아름답지 못한 이런 관계를 넘어서게 하셔서 기도하면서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선한 길을 인도해 주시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어, 십이 절 보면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 무엇이든지 남을 대접하고자 하는 자, 어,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먼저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 즉 성경 전체, 구약 성경 전체, 아, 예수님 당시에는 이것 전, 이것만이 성경이었던 것을 볼 때에 성경 전체의 이 교훈과 말씀은 너희들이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는 것, 먼저 남을 대접하는 것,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내가 인정받고 사랑받기를 원하기 때문에 누구나 이런 마음이 있는데, 그리하기에 내가 먼저 하나님의 귀한 은총과 사랑 가운데 거하는 내가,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받고 은혜 받은 내가 먼저 상대방을 대접하고 귀중히 여기고 칭찬하고 인정하게 될 때에 우리들이 이 칭찬과 사랑을 받은 상대방도 우리들에게 나를 칭찬하고 인정하는 사람을 이렇게 잘못 대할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는 이 모든 이것을 다 알고 있는데 그렇게도 해야 되지 이런 그 생각까지만 하고 일을 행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잘 살기 위해서, 내가 바르게 살기 위해서, 내가 믿음 안에서 성숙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좋은 그 만남들을 이웃들 사이에 가지기 위해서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을 위하여서 이런 그 권면과 말씀을 해 주셨으니, 아, 우리들보다 분명히 약하고 우리들보다 분명히 옳지 못하고 우리들보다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저들, 아, 넓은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먼저 받은 내가 먼저 상대방을 인정하고 칭찬하고 귀히 여기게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아름답고 귀한 것을 먼저 이렇게 행하게 될 때에 상대방의 마음이 감동이 돼 내게 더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게 되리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이웃을 사랑 없이 비판함으로 인하여서 이웃에게 상처 주게 될 때에 그 이웃을 통해서 내게 와지는 건 더 많은 상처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웃에게 사랑 없는 비판 판단하지 말고, 아, 내가 하나님께 내게 많은 은혜와 사랑 받았으니 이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칭찬과 사랑, 인정, 귀중히 여김, 그의 장점들을 얘기하면서 어, 이렇게 선한 마음으로 나간다라고 하면 그 사람도 마음의 감동, 감사돼 더 많은 것으로 내게 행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서 시험해보라고 말씀하시는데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비판과 비난으로 상대방에게 이렇게 돌리는 대신 우리들이 상대방을 인정하며 칭찬하는 좋은 점을 이렇게 드러내고 얘기해 주게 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서 가는 좋은 것들로 인하여서 좋은 것으로 배 이상으로 오게 되는 이 놀라운 은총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들의 날마다의 삶을 통하여서 이와 같이 성숙한 삶으로 나가며 하나님 나라의 큰 평강과 은혜 가운데 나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들 삶 속에서 사랑 없는 비판, 사랑 없는 판단 대신에 오히려 칭찬과 사랑, 인정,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나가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하나님도 채워주시고 이웃으로부터도 그렇게 오고 내 스스로가 나를 생각할 때에도 이렇게 바르고 온전한 마음으로 나가게 될 때에 우리들의 마음 속에서도 큰 평강이 넘치고 담대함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귀하고 평화롭고 축복된 삶을 방해하는 사랑 없는 판단하는 비판의 생활을 넘어서서 상대방을 사랑하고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사랑과 칭찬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감으로 인하여 이웃과 내가 함께 살며 우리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 안에 거하게 되어주는 놀라운 역사 이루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예물 최정인 권사, 조기영 권사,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딸 은실이 임용고시 이 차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함께 해주소서. 일천 번째 예물 김진철 집사, 이수정 집사, 김빛, 김하늘, 주님의 지혜와 명철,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귀하고 특별한 날이 되어 사랑하는 딸의 시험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나이다. 하나님, 귀한 사랑하는 자녀들을 허락해 주셔서 기쁨과 감사함 속에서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사오니 저들 앞에 놓여진 여러 시험들과 여러 가지 장애물들도 하나님 귀한 길로 인도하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붙드시고 위로하시고 평온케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담대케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떨지 아니하고 당황하지 아니하고 잘 감당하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귀한 길을 향해 힘차게 기쁜 마음으로 나가게 하셔서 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선하고 복된 역사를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간절한 마음의 기도, 부모님의 간절한 마음의 기도 우리 하나님 들어 응답하셔서 놀라운 역사 이루셨던 것을 생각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어, 기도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놀라운 역사 있어지게 주옵소서. 일천 번째 예물로 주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가정 은혜 가운데 탄탄하게 하시고 서로 귀히 여기며 사랑하며 이렇게 살아나갈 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 인도함을 통하여서 평강의 귀한 나날들이 저들의 삶 속에 있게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셔서 주의 사랑하는 자리에 나왔나이다. 하루를 시작하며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이 말씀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를 원하오니 자비로우신 주여, 믿음의 귀한 백성들 위해 함께하여 주셔서 선한 일과 선한 뜻과 선한 입술을 통하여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사오니 하루를 마칠 때까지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시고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백성들 되게 주옵소서. 믿음 안에서 풍성하고 복된 삶이 되기 위하여서 사랑 없는 판단, 비판하지 말라 하셨사오니 하나님, 비판 대신 오히려 칭찬과 사랑과 인정과 귀중히 여김을 우리들의 말과 행동과 삶으로 실천해 나갈 때에 우리 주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풍성하고 귀한 것들로 보답을 받고 이렇게 우리에게 와주는 놀라운 은혜의 삶을 체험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되게 주옵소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들이 모두 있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모든 권속들 간절히 간구하고 아뢰며 나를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이웃들을 위해서, 연약함 속에 있는 이들을 위해서 간절히 간구하고 아뢰 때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이웃들을 새롭게 하셔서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권속들 되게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 모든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모든 연약함과 어려움과 아픔과 고통 속에 있는 이들, 하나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이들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우리 하나님 때문에 잘 해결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위로하심과 인도함을 통하여서 아픔과 고통도 잘 이겨나가게 하셔서 믿음의 모든 권속들이 주님과 함께 해나갈 때마다 어려움과 고통 물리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소망 중에 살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주옵소서. 믿음의 권속들의 가정가정들마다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여 주시고 위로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주의 장막 안에 거하게 하실 때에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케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 참으로 풍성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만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권속들 되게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교통 내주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기도하며 사는 이들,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자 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받고자 하는, 그래서 간절히 간구하는 믿음의 모든 권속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